이제 메인 미션 하러 가는 거죠. 메인 미션. 여기. <laughs> 야, 성질이 급해. 성질이 급해. 이거? 응. 돌려? 뭐야. 아, 가스. 아, 이거 가스 살포하는 거구나. 참이. 이거 하고서 절로 대피해야 된다. 일로. 일로. 아, 아이고, 아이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네. 됐다. 뛰어, 뛰어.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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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한번 굴러주고, 아, 씨. 아, 뭐야. 아우, 젠장. 불 붙었네. 세뇌 영상? 맞아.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아까 그거 영상. 얘네들이 세뇌된 인간들이기 때문에, 어휴, 나 이렇게 실수를 반복하지? 여기 또 있지. 그렇죠. 자, 됐습니다. 이쪽으로 됐다. 가스, 가스. 됐어. 완벽해. 잠깐만, 이게 작업대 잠깐만 하고 가자. 그르륵 그르륵 저 녀석들 좀 짜증나죠. 잘 안 보여서. 총열 가속기가 뭔가 잠깐 봐야겠다. 피해량 2개, 탄약 2개짜리 나왔다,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는 이제 중형 뼈대로 바꾸고, 이거 중형 엘리트 뼈대 생겼으니까 이거로 바꾸면 8개가 되죠. 8개. 이제 얘는 무조건 탄약. 야, 안전방어. 아, 안전방어 만들기 너무 힘들다. 포기. 안전방어 만드는 거 포기. 그리고 재장전. 이제 나머지는 그냥 아무거나 붙여요. 됐어. 이렇게 붙여놓고 이제 좀 사이즈 세지겠지? 맞아. 어그로에 플러스 3짜리 생겨요. 그쵸? 근데 원래 저는 그거 클리어한 파일이 있었는데 그거를 로딩을 안 했어요. 그냥 처음부터 했어요. 처음부터. 이제 총열 가속기가 생겼는데, 이게 뭔지 좀 봅시다. 저거는 따발총인가? 단발인가? 단발인가 좀. 따발총이다. 야야야, 따발총이다, 여러분. 이 따발총이 그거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참 톱 달았어? 그 톱, 그거 재밌는데, 그거. 그거 되게 좋아. 아니, 장탄수가 안 늘어나. Grenade 최대 장탄수가 3발인가? 포스건은 21발로 늘어나 있는데 grenade는 딱 3발인가봐. Grenade 못 쓰겠는데?
안 돼요. 어우, 씨. 톡 갈아봐. 근데 포스건이라도 20발 들어가 있어서 완전 무한으로 나간다. 무한 포스건이다. 갈어! 야, 이거 완전 아이템 셔틀이네, 애들. 응? 아이템 셔틀이 됐어요. 안 나오나?
Heads up, Ellie.
안 나오네.
Ah, I see it.
이쪽. 오우, 씨, 깜짝이야. <laughs> 매겨주고. 오, 깜놀했네. 야, 그래도 여기서 아이템은 많이 먹는다. 뭐 아이템 있었는데, 여기? 됐다, 됐어요. 아, 뭐야, 걸렸어. 아, 못 가져갔다.
Clark is down there somewhere. Keep scanning.
Crap. Danik's gunships are patrolling the area.
Oh God, don't let them see you.
There he is.
야, <laughs> 뛰었어. 아, 여기에 저거 놓는 거 있는데. 아. 야, 저거 어디로 뛰지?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살려줘. 야, 여기다가 다 왔다. 씨, 뭐야, 이거. 다 왔는데. 사관님 안녕하세요. 야, 이렇게 가는 게 아닌가 보다. 안 들키고 가는 건가 보다.
선택 임무를 얻으셨다고요?
Clark is down there somewhere. Keep scanning.
Oh, crap. Danik's gunships are patrolling the area.
Oh God, don't let them see you.
들키지 않게 조심하세요. 들키지 않게 조심. 자, 들켰어? 아, 진짜. 뭐야 이거. 참이 어디 숨어있나? 이제 어디 숨어있네. 저기 있네, 저기. 왜 거기 있어? 이제 뭐야, 누가 걸렸어? 달려, 달려. 야, 몸으로 때워 그냥. 안 되겠다, 몸으로 때워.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다 왔다. 참이 난 다 왔다. 난 다 왔다. 먹어주고. 아, 여기 뭐 있는데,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참님! 참님, 여기다 놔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치. 딱 동그라미가 이렇게 딱 깜빡깜빡 거리지, 그치? 딱 찾으면. 하나 더 놓을까? 아, 하나밖에 안 되는구나. 먹어주고. 뭐 있냐? <laughs> 나는 이거 찾아. 나는 보물찾기. 아, 여기, 아, 찾았는데. 아, 찾았는데 전투야. 이제 순간이동하는 애 나오는구나.
참니, 참니. 여기다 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가? 이거 로봇 안 나? 여기, 여기. 이 자리야, 이 자리. 로봇 없어? 다 났네. 응. 나는 로봇 3대인데 참님은 2대밖에 없나봐. 겁나 많이 애들. 오. 야, 샷건 연사력이 딸려. 대처가 안 된다. 샷건이 연사력이 지금 딸려서 피해량 재장전 이것만 했더니 연사력을 올려야 되나? 어떡하냐? 애들 못 따라가네. 이쪽인데? 여긴 뭐야? 여긴 뭐지? 미션 그쪽이다. 응?
What? What is it?
What? 나 또 이 사람 또 환각이네 이거. 오! 오, 씨, 무서워. 오.
You okay?
Yeah. Just there's something down here I need to check out.
그 주인공이 귀신 얼굴로 보이네. You okay? 괜찮아? 귀신 나오나 보다 이제. 뭐 일로 가라는데? 일로? 야, 또 이상한 소리 난다. 절단핵? 이야, 뭐 좋은 거 먹었는데? 절단핵? 참님이 쓰고 있는 전기톱 업그레이드 버전인가? 어디가?
나도 이상한 애들 나올 것 같은데 여기. 나왔다, 나왔다. 타조. 어어어. 야, 일단 도망가자. 아이고. 아이고, 죽었네. 참 죽었어. 참 오, 씨, 오, 잔인. 야, 참님 팔이 뽑혔어. 오. 완전 잔인. 잠깐만, 여기 타조 나온다, 타조. 안 먹어? 거기, 여기 뭐 있어? 야, 야, 뭐야? 야, 자살했어, 자살. 아하, 보물. 난 여기다 보물 놓고. 아하, 나왔어. 전체 확대 조준경? 야, 이런 거 필요 없잖아. 야, 조준경 쓰레기인데 거기다 주민이 더 되면 얼마나 쓰레기야? 응? 오오오오. 오오오. 야, 참님 갈아버린다. 믹서기, 믹서기. 오케이. 여기 뭐 확대 조준경 하나 얻으러 온 거야? 아이고. 자, 여기 타조. 타조 조심. 나 왔다. 야, 이쪽으로 돈다. 오씨.
오케이. 숨어있는 놈 하나 죽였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어씨. 장전. 장전 속도는 빠르네. 아. 여기가 아닌데? 여기 사이드 미션인가봐. 이쪽이다. 얘들아 어디 갔냐? 응. <laughs> 그 톱 재밌지 않아? 나 이거 톱 그거 데드스페이스 2에서 되게 많이 썼는데. 막 그 갈아버리는 거. 깜짝이야. 야, 또 나온다, 또 나와, 또 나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하늘에서 떨어지냐, 얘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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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온다. 거기, 바보. 이쪽, 이쪽. 이쪽, 온다, 온다. 거기 빼꼼. 빼꼼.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얘 안 맞냐, 얘. 아니야. 야, 야, 뒤에서 떨어지냐, 얘는. 한 갈아봐. 갈아. 얘 갈아봐. 어허, 얘야. 근데 가는 거 애들이 뚫고 들어온다, 근데. 애들 경직이 안 되나? 그 뚫고 들어오지. 좀 너프 됐나? 여기도 있네, 여기 먹을 거.
한창. 그쵸? 이제 애들이 조금씩 세져요. 한 발 한 발이.
Fact, Isaac, as you can personally attest, man is naturally compelled to create red markers, duplicates made in the image of the original.
공속 지금 이 샷건이 공속이 좀 느려서 야, 공속 따라가는 게 좀 힘드네.
They are as much a part of us as the planet that birthed us, perhaps even more so. We must all act our part in the natural evolution of the universe, Isaac.
야, 들어간다. 잠깐. 작업대 한번 볼까?
<laughs> Something you seem rather reluctant to accept.
자, 작업대 한번 만질게요. 절단핵이 뭐냐? 절단핵이 뭔가 잠깐 볼까? 나 근데 연발총이 더 멋있는 거 <laughs> 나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나 연발총 할래요. 연발총이 더 멋있어. 아, 절단핵이 뭔가 본다 그랬지? 잠깐만, 절단핵이 뭔가 볼게요. 아, 참님이 먹은 게 이거구나. 수평으로 잘라버리는 톱날을 발사합니다. 공중부양. 이거는 수평. 이거는 그냥 막 잘라버리는 건가 봐? 한번 써볼까요? 되게 좋은데? 데미지가? 딱 9발. 지금 재장전. 난 이거 했어. 이거 톱 날라가는 거. 총 붙였구나. 오케이. 가자. 야, 선택 임무 이런 것도 먹나? 이거? 회전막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회전막대 하나 만들어 올게.
Waiting partner. 아이템방. 화염추구, 화염방사기 나왔다, 여러분. 참님, 화염방사기 나와서 화염방사기. 이야, 어스, 이야, 이거 프레임 뭔가 좋은 것 같은데? 아, 소형이네, 근데. 소형 필요 없는데. 화염방사기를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참님, 화염방사기 한번 써볼래? 어디지? 여긴가? 화염핵. 화염 모시기 없어. 뭔지 모르겠네. 여기 있다. 화염죽음 하나 추가됐네. 청사진을 먹은 것 같은데, 여러분? 그냥 총 이름이 화염죽음인가봐? 그쵸? 화염방사기가 아니고 그냥 화염죽음이야. 여기 리퍼 그거 전기톱 그거 달린 거예요. 전기톱 소형총. 아무튼 난 일단 이걸 써볼게요. 그러니까 총 설계도 청사진이었나봐. 나 보물찾기 하고 있어요. 야, 여기가 아니네. 뭐해? <laughs> 뭐해? 뭐 한 거야? 참도, 같은 거 달았어?